두 번째 하지 말아야 될 거, 출제 기관이 마음에 들지 않는 모의고사라고 걸르지 마세요. 나 이건 진짜 너무 중요합니다, 이거. 알겠죠? 특히 재수한 학생들 학원에서 모의고사 보실 거예요. 매월 봐요. 근데 하, 아 여기 모의고사 퀄 쓰레기야 이러면서 걸르잖아요. 수능 가서 걸러집니다. 아시겠죠? 이게 진짜야. 우리가 수능을 하면서 경쟁해야 되는 상대는 그런 것들을 다 걸르지 않고 잘 해내는 어떤 사람이에요. 아니, 우리는 그 콘텐츠를 거르잖아. 근데 누군가는 그거를 열심히 응하고 심지어 잘 해내고, 잘 해냈음에도 불구하고 발전의 계기로 삼아서 이 시험지에서 뭐 배울 거 없나 계속 본단 말이에요. 근데 꼭 보면은 이게 어정쩡한 성적대 있는 애들이 자꾸 걸러요. 아, 이 모의고사 뭐 이게 뭐가 문제고 저게 뭐가 문제고. 아니, 일단 그런 모의고사 다 백 점을 받은 다음에 얘기를 하세요. 근데 그게 아니잖아. <laughs> 그쵸? 우리는 이 시험지에서 너무 많이 틀려, 문제를 이미. 내가 이 시험지보다 수준이 낮아. 근데 내가 이 시험지를 평가하면서 아, 이거 퀄이 안 좋아. 아, 이거 평가원의 느낌이 아니야. 평가원의 출제 구조를 모방하지 않았어. 뭐 이러고 있다니까? 아니, 그럼 평가원 시험을 다 맞으셔야 될 거 아닙니까?